방학이 되면 맞벌이 부모들은 아이들 점심 챙기는 게 일입니다. 경남교육청이 방학 중 급식을 추진하면서 조리 실무사들과 단체 협약도 맺었는데요. 하지만 삼 년이 지나도록 논의가 지지부진합니다. 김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초등학생 학부모들이 이용하는 인터넷 카페. 방학이 가까워지면 점심밥 고충이 쏟아집니다. 배달 음식을 일일이 시켜주거나 도시락을 제공한다는 태권도장을 수소문합니다.
특강하고 이제 돌봄 이렇게 도시락까지 합니다. 아이를 혼자 케어를 못하니까.
경남교육청은 이천이십이 년 단체 협약을 통해 학교 비정규직인 급식 조리사와 조리 실무사를 상시직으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방학 중 임금을 보장받지 못하는 조리사나 조리 실무사의 생계도 해결하면서 학부모들의 끼니 걱정도 덜겠다는 겁니다.
임금이 다 나오죠. 그러면 방학 때 이제 어떤 일을 할 것인가가 문제가 남았던 거고, 급식을 할 대상이 학생들이 나오면 급식은 하겠다라는 것이 저희들 입장이고.
하지만 삼 년이 지나도록 논의는 제자리 걸음입니다. 방학 중 급식 일수와 시기 등을 놓고 상시직 전환 대상인 학비노조와의 이견이 접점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조리 실무사 외에 상시직인 영양교사와 공무원 조리사들과 협의도 쉽지 않습니다.
방학 중 중식 제공을 하면 식단은 그러면 누가 짜겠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업무를 누가 할 건지가 얘기가 되는데.
음. 예산도 문제입니다. 학기 중 급식은 무상급식이지만 방학 중 급식은 수익자 부담입니다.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적지 않은 돈이 들어가야 되는데 저한테 그만한 돈이 없어서 어, 어려움이 있고.
박 교육감은 임기 전에 시범 사업으로라도 방학 중 급식을 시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소영입니다.